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네샵 헤어 메이크업을 찍으러 가볼 건데요. 오늘 가볼 동네가 어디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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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청북도 청주입니다. 보통 제가 동네샵 메이크업 받을 때는 좀 데일리 메이크업을 많이 받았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웨딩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지방에서 받는 웨딩 헤어 메이크업은 어떤 차이가 있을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해요. Go go!
일단 눈썹 정리 먼저 할게요.
네. 여기는 그러면 메이크업 선생님 몇 분 계세요?
네. 저희 집 메이크업 하는 선생님들은 5분 계세요.
음.
스텝 선생님들이랑 또 이제 진급할 선생님들 한 2분 더 계시고 이렇게. 너무 꿀조합 베이스가 많아가지고 뭘 써야 되나.
요즘 날씨에 잘 맞는 거?
나중에 결혼하거나 할 때 적당히 사랑스러우면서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신다는 멘트를 봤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좀 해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아, 네, 맞아요. 네.
좋아하는 그런 입술 색깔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톤 다운된 코랄?
톤 다운된 코랄. 근데 얼굴 보면 딱 그 색이 떠오르긴 하거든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요거 비비크림인데 약간 붉은기 먼저 살짝 정리하고 하려고요.
음. 인근 지역에서도 많이 오시죠?
저희 천안이랑 대전 쪽에서 조금 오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청주는 이런 샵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네. 좀 많아진 것 같아요. 1, 2년 사이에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음.
피부 엄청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매끄러워.
청주는 웨딩 홀도 많아요?
웨딩홀 큰데 한 세네 군데?
어디가 핫해요?
이거 말 잘해야 되는데 저희 제휴되어 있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어서. 더빈이랑 메리다랑 <laughs> 아모르?
아, 근데 여기는 대학교도 많잖아요.
네.
지역 안에.
네.
그래서 그런 사진 찍을 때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졸업사진이나 이런 거 찍을 때 좀 많이 오세요. 요즘에. 요즘이 그 사진 찍는 시즌인 것 같던데요?
오. 음. 원장님 그러면 어떤 스타일 메이크업 좋아하세요?
네.
개인적인 취향은?
약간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꼭 입는데 약간 분위기 차이?
음.
좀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신부님들이 어떤 스타일 요청을 제일 많이 해요?
네. 요즘에는 색조나 이런 거 너무 강조 안 하고 깔끔하고 사랑스러운 스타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희 샵에 오시는 신부님들은 근데 너무 아무런 색조가 없는 그런 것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포인트가 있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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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는 드레스 업체도 많은가요?
네. 드레스 업체가 별로 없어요.
아.
그냥 홀이나 거의 패키지로 많이 되어 있어서 드레스 샵만 따로 있는 데는 거의 없어요.
음.
한두 군데.
음.
그래서 드레스 샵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되게 정보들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알고 계신. 불편한 데 있으면 말해주세요. 얘 없으면 안 돼요. <laughs> 맨날.
이건 뭐예요?
이거 원래 브러쉬인데 이거 가이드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아.
근데 손으로 하면 자꾸 묻는 게 싫어가지고
음.
맨날 집착해요. 얘 없어지면.
원장님은 메이크업 할 때 어떤 부분에 좀 신경을 제일 많이 쓰세요?
네. 네. 그런 분위기, 그날 입고 오신 옷이나 어디 장소를 가시는지 그날의 룩에 맞춰서 조금 어울리게.
음. 음. 아. 음.
분위기가 드레스나 이런 것도 샵마다 약간 드레스 분위기가 좀 다르니까 실크를 좋아하시는데 갑자기 너무 막 글리터나 이런 거 좋아하시고 화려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조금 이제 조율을 하려고 해요.
음. 음. 메이크업 받기 전에 이거는 절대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게 있나요?
네. 속눈썹 연장이나 펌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이렇게 아무리 찝어도 잘 안 올라가거나 금방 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분들은 상담하거나 테스트 메이크업 하거나 할 때 좀 하고 오시라고 말씀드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고객님들이 이제 오시면 너무 바짝 올라가 있거나 그러면은 저희가 원하는 방향대로 또 눈매 교정이 조금 어려워서 너무 약간 햇님처럼 이렇게 너무 래쉬가 너무 올라가 있으니까.
아. 아. 아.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면은 좀 펌기만 있게 펌을 좀 하면은 뷰러 할 때도 되게 빨리 잘 올라가거든요. 안 내려오고. 저희가 주의사항이나 이런 게 좀 나가는 게 있는데 보통 여섯 달이나 1년 전에 예약을 많이 하시니까 준비하실 수 있게 미리 안내를 조금 미리 해드리는 편이에요. 눈썹은 조금 이따가 보면서 더 해드릴게요. 여기 앞에 조금만 한두 개 정도만 해도 될까요?
파고드는 게 없어졌다.
거기 조금 여기 열어주려고.
오, 훨씬 시원해 보여요. <laughs>
맨날 여기 앞에 되게 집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하나로 인상이 좀 많이 달라지니까.
네. 이게 좀 올라간 아이라인 요즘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 하는 거 어떠세요?
네. 아, 좋아요.
괜찮으세요? 근데 저희 이거 샵은 어떻게 아시게 된 거예요?
다른 동네 어디 갈까 하다가 한 번도 안 가본 동네보다 이제 청주나 대전은 그래도 몇 번 가봤으니까 청주 가볼까?
네. 네.
이러고 청주 메이크업을 쳤는데 나와서 보니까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와, 진짜요?
<laughs>
와.
여기는 그러면 그 일반 그냥 데일리 헤어 메이크업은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
네. 저희가 원래 메이크업이 9만 원인데 평일에는 6만 원에 할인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거보다 이제 더 수정 부분 메이크업이나 이런 더 간단한 메이크업은 5만 원에 또 할인 또 하는 품목도 있어요.
음, 음. 그럼 혹시 그런 클래스도 하세요? 원데이 클래스나?
네, 원데이 클래스 하고 있어요.
이거 요새 제 최애 마스카라인데.
눈매 괜찮은 것 같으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오늘 머리 어떻게 해요?
오늘 향 붙여가지고 반묶음 하려고요.
요새 반묶음 스타일 진짜 많이 하시죠?
네, 본식 때도 은근히 많이 하세요. 약간 러블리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이따 드레스 입고 조금씩 더 분위기 봐서 그렇게 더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할게요.
네.
반묶음이 예쁘실 것 같은데. 반묶음 괜찮으세요?
네, 예쁘게 해주세요.
<laughs> 다 묶는 것보다 더 부드러우게.
이거 한스킨이죠?
맞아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요.
약간 뭔가 그런 물망초 같은 느낌.
근데 약간 이 거베라 같은 색깔 잘 어울리시잖아요. 그쵸?
네.
살짝 다운된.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사랑스러움 한 방울. <laughs> 너무 사랑스러움 안 웃어보실까요? 살짝만. 아, 예쁘다.
오, 색깔 너무 예뻐요.
그쵸? 잘 어울리신다.
앞머리는 다 안 내리고 조금 넘기고 잔머리처럼 살짝만 옆에 내릴게요.
네. 네. 네.
감쪽 같죠?
네.
<laughs> 네, 색깔도 아주 딱이에요.
진짜 제 머리 같아요. 피스 컬러는 몇 개 정도 있어요?
네. 저희요? 세 가지인데 이제 조금 조절을 하면서 붙여요.
오.
여기보다 조금 어둡다 그러면 검은색이랑 약간 믹스해가지고 쓰고, 좀 밝으면 또 요거랑 좀 밝은 거랑 섞어서.
촬영이나 식 전에 염색 많이들 하시죠?
네네. 염색은 저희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붉은기 많이 없는 게 이쁘더라고요. 붉은기 많이 없고 너무 어둡지 않은 거? 약간 모카 브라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헤어 시술하는 사람은 아니고 스타일링만 해요.
네.
이제 메이크업이랑. 그래가지고 그런 좀 더 디테일한 거는 헤어 시술 선생님이 조금 상담해가지고 염색, 색상 이렇게 선택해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반묶음 할 때 약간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은데 괜찮으세요?
네. 네. 네, 좋아요.
입술 약간 보송보송한 게 좋으세요? 아니면 조금 이렇게 촉촉해도 괜찮아요?
저는 매트릭 베이스로 바르고 촉촉한 거 덧바르는 거 좋아해요.
어쨌든 마른 것보단 살짝 촉촉한 게 좋으세요?
네. 카메라로 이렇게 확인하면 더 잘 보여요?
네, 대칭.
<laughs>
대칭.
뭐하지? <laughs> 이거 예쁠 것 같아. 어때요? 귀여운, 귀여운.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 청주에 위치한 손수 헤어 메이크업에서 이렇게 웨딩 헤어 메이크업을 다 받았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사실 오기 전부터 이 원장님 피드를 보고 기대가 굉장했는데 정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샵이 아무래도 서울에 있었더라면 제가 조금 더 자주 받으러 왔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 이 색 조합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머리도 제가 단발로 왔는데 피스를 붙이고 이렇게 반묶음으로 연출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것도 진짜 너무 예쁘게 잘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다녀본 동네 샵 중에서 너무 만족스럽고요. 동네 샵뿐만 아니라 청담 샵에도 정말 부족함 없는 그런 샵인 것 같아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오늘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